안녕하세요. 미국 고등학교 수학 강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SAT Math Section 계산기 사용할 수 있는 문제 몇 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번입니다. 자, 지금 frequency table 도수 분포표가 있죠. 여기에 57개의 데이터, 이 57개의 데이터라는 것은 당연히 오른쪽에 있는 frequency를 다 더하면 57개가 나온다, 이런 소리겠죠. 문제에서는 What is the maximum data value in the data set? 최대값이 얼마냐 물어봤어요. 내용만 알면 얼마나 쉽고 엉뚱한 문제입니까? data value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6이라는 데이터가 3개 있고 7이라는 데이터가 3개 있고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마지막에 14라는 데이터가 6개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리고 나서 최고 큰 값이 얼마냐 물어보니까 아유, 당연히 이거 14 답 찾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문장을 정확히 이해만 하면은 이건 뭐 수학도 아니고 상황 파악을 빨리 하는 쪽에 가까운 그런 문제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서클이 XY plane에 있어요. diameter가 두 개의 end point. 얼추 한번 나타내 볼까요? 2, 4, 한 이 정도 된다고 치고요. 2, 14, 이 정도 있겠죠. 2, 14. 이것이 두 개의 end point 두 개래요. 그러니까는 서클은 어떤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대요. X-2의 제곱 더하기 y-9의 제곱이 r제곱이다. 이건 무슨 얘기죠? 원의 중심이 2, 9에 있고, 그죠? radius가 반지름이죠. 반지름이 r이다 이런 소리잖아요. 문제에서 이것이 지금 두 개의 end point라 했으니까 결국은 2, 4에서 2, 14까지의 거리가 지름이 되는 거죠. 반가운 소식은 이 앞에 있는 숫자가 2로 꼭 동일해요. 그럼 뭐 이거는 거리 구하는 공식 중에서도 아주 쉬운 거잖아요. 수직선이고 4에서부터 14까지니까 지름이 14 빼기 4 해가지고 10이 되겠죠. 그럼 반지름은 5가 되겠고요. 그죠? 문제에서 이렇게 적어놓고서 R값 물어봤으니까 바로 반지름 물어본 거나 동일하죠. 예, 5를 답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Angle R이 2pi over 3 radian이고 angle T가 5pi over 12 radian greater than, 그냥 써볼게요. T는 5 pi over 12 greater than measure of angle R. Angle R은 여기 있죠. 2 pi over 3잖아요. 그죠? 이거 분모 통분해가지고 12로 만들어주면은 앞쪽은 그대로다가 5파이 될 것이고 두 번째 있는 분수는 3이 12가 되었으니까 곱하기 4 한 거죠. 그럼 여기 8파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이 13파이 over 12가 되고 문제에서는 지금 degree로 얼마냐 물어봤으니까 radian을 degree로 바꿔줄 수 있는 것은요. 여기다가 1파이 집어넣고 여기다가 180도 집어넣어 가지고 계산하면은 지금 나올 수 있는 값이 이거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 그죠? 왜냐하면 파이 파이 cancel하고 12분의 13, 13 over 10이니까 1보다 조금 크잖아요. 그러면 180보다 조금 큰 값이니까 문제에서 형태로 봐가지고는 195만이 가능해 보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Certain town has an area of 4.36 square miles. 그대로 한번 써볼까요? 네, 이렇게 된 거죠. 이거를 square yard로 한번 바꿔보래요. 힌트는 이렇게 줬죠. 1마일이 1760야드래요. 아, 그럼 바로 unit fraction 만들 수 있잖아요. Unit fraction 두 가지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1마일 over 1760 야드 또는 1760 야드가 1마일이다. 이것이 둘 다 1인 거죠. 그죠? 왼쪽 오른쪽 값이 같으니까 분수 만들어 버리면 1이 되는 거죠. 자, 이 둘 중에서 하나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그죠? 아, 마일을 cancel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당연히 1마일이 여기 와야 되고 1760 야드가 여기 와야 되죠.
근데 이게 얘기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잘 보세요. 이쪽은 지금 마일 제곱이잖아요. 나는 지금 마일 있고. 그러면 단위가 cancel되면 여전히 마일이 하나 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760야드 over 1마일을 곱해줘야 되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이 값에 제곱을 곱해줘야 되는 거죠. 제곱 곱해주는 건 아무 상관없잖아요. 왜냐하면 이 자체 value가 지금 1이니까 1의 제곱도 여전히 1이죠. 그럼 일단 단위만 보더라도 밑에 마일 제곱, 그죠? 그것이 이쪽하고 아마 약분이 되지 않겠어요? 결국은 숫자로 본다면 4.36 곱하기 1760 곱하기 1760이 되는 거죠. 가능한 답은 아마 이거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계산기 사용할 수 있는 문제니까 여러분들 계산기 사용해가지고 계산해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